안녕하세요, 빅재입니다. 쿠폰 세 종류가 나왔기 때문에 형님들께 빠르게 전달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첫 번째 쿠폰 등록은 이쪽 쿠폰함에서 해주시고요. 쿠폰 등록 끝까지 득점포 온 369, 끝까지 득점포 온 369 등록해 주세요. 이게 첫 번째 쿠폰이고, 두 번째 쿠폰은 라운드 2는 더 허니잼, 라운드 2는 더 허니잼 등록해 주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쿠폰 번호 선수들 고생했어요 777, 선수들 고생했어요 777 등록해 주시면은 3종 쿠폰 금일 23시 59분, 그러니까 24시까지죠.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등록해서 사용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빠른 쿠폰 알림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형님들 좋은 쿠폰 많이 받으시고 좋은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빅제이였습니다.
가면 강화 다 붙음.